오늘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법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방금 점심시간에 제가 두 집사님을 집에 모셔다 드렸는데 차에서 물어봤습니다. 너무 더운데 혹시 겨울과 여름 둘 중에 어느 것 한 가지만 선택하라면 어느 것이 더 낫습니까? 물어봤더니 한 집사님은 저는 여름은 그런대로 견딜만한데 추운 겨울은 못 견딥니다. 또 한 집사님은 반대로 얘기하시더라고요. 저는 겨울은 그래도 옷 하나, 옷 하나 더 껴입으면 살겠는데 이 더위만큼은 도저히 못 참겠습니다. 야, 사람마다 다르구나. 예. 더위를 못 견딘 사람이 있고 추위를 못 견딘 사람이 있고. 그래서 그 부부간에 이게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여름에 이제 남편분은 더위를 못 참고 아내분은 추위를 못 참고 하면 서로 반대가 돼서 그것 때문에 다투기도 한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우리가 참 에어컨이 없었잖아요. 선풍기도 없었습니다. 선풍기도. 그저 부채 하나 들고 여름을 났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다 더우면 이제 등목, 예, 우물가에 가서 그냥 웃통 벗고 엎드리면 그 시원한 우물물 한 밖에서 그냥 둘러붙고 어, 더위를 이겨내는 그런 방법이 있었죠. 또 겨울, 여름에는 또 모기가 그렇게 극성입니다. 그런 마당에 이제 뭐 그 불을 피워서 연기로 모기들을 쫓아내면서 여름을 이겨내기도 했습니다. 제가 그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어느 가정에 밤에 더운 여름에, 옛날이죠, 선풍기도 에어컨도 없던 시절에 잠을 자는데 모기가 극성입니다. 그래서 문을 열어놓으면 좀 시원한데 모기 때문에 못 살겠고, 또 문을 닫으면 모기는 없는데 더워서 죽겠고, 그래서 이제 밤에 잠을 자는데 아버지가 너무 문을 닫고 이제 자다가 너무 더우니까 아들아 문 좀 열어라 그랬어요. 아들이 예하고 문을 열었더니 모기가 들어와서 또 막 뜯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참다 못해서 아들아 문 닫아라. 문을 닫았어요. 아버지는 계속 문 열어라, 더위보다는 모기 뜯긴 게 낫다 하고, 어머니는 어, 좀 덥더라도 모기 뜯기는 게 안 뜯기는 게 더 낫다. 하여튼 서로 열어라 닫아라 아들에게 시키니까 아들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다가 이 아들이 하나님께 기도했대요. 하나님, 아버지는 자꾸 닫으라고 어머니는 자꾸, 아니, 어, 아버지는 자꾸 문을 열라고 어머니는 자꾸 문을 닫으랍니다. 어찌할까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러더래요. 내일 방충망을 사다 달아라. 아, 그게 참 지혜로운 것 같아요. 그 뒷날 아들이 방충망 사다가 달았더니 아, 문 열어놓은 것처럼 시원하고 모기는 안 들어오고. 예. 우리 여름에 오늘 또 보니까 저 선풍기를 가지고 하, 나한테 바람 안 오게 해라, 바람이 내한테 좀 오게 해라 합니다만, 예, 여러분 꼭 겉옷을 하나 준비해 오셨다가 어, 좀 선풍기 바람 싫은 사람은 좀 이쪽 가운데 쪽으로 앉으시든가 좀 긴팔 옷을 준비해 입든가 해서 절대 교회에서는 짜증 부리지 마시고 서로 배려하면서 어, 이 여름을 또 시원하게 지혜롭게 나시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오늘 서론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법입니다. 네, 계속해서 지금 가나안 땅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보다 더 더웠을 거예요. 저 중동 지역은 엄청난 더위입니다. 왜냐하면 그늘이 없어요. 끝도 gat도 없이 바위, 사막, 어, 광야입니다. 그래요. 시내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서 오래 지체를 합니다. 법도 주시고 성막도 지으라 하시고 하시면서 시간이 좀 지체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계명을 주셨잖아요. 십계명만 주신 게 아니에요. 오늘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지켜야 될 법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 법을 말하는 거예요. 이 법을 여러분 잘 좀 또 보시고 들으시고 한 가지라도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백성 앞에 세울 법규, 백성 간에 반드시 지켜야 될 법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여러분, 법은 어쩌면 우리를 제한하고 속박하는 그런 제도라고 생각합니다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어쩔 때 보면 가속 딱지가 한 번씩 와요. 그럼 속상하죠. 아, 당신은 뭐 십 킬로미터 위반했으니까 삼만 오천 원을 내라.
속도 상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쩔 때는 보면 우리나라 내가 대통령 된다면 그 가속 카메라 싹 없애버리고 싶다. 만약 그런다면 우선은 좋을 것 같지만은 아마 가속하면서 사고가 많이 날 거예요. 신호등 없애버리면 어쨌든 뭐 차도 안 지나가는데 신호등을 지키고 있자니 굉장히 갑갑할 때 있어요. 그래서 어쩔 때는 슬금슬금 카메라 없으면 그냥 슬금슬금 가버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주정차도 마찬가지예요. 좀 하면 되는데 어? 잘못했다가는 또 차 끌고 가버리고 어? 또 벌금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좀 더 자유롭고 모든 사람이 똑같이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 세운 제도지, 결코 이것이 우리의 자유를 속박하거나 이것 때문에 우리를 성가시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법만 잘 지키면 더 우리가 평안하고 더 자유롭고 더 행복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십계명뿐만 아니고 사람이 지켜야 될 법을 오늘 말씀했습니다. 이 법은 오늘날 법하고는 좀 다를 수가 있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법입니다. 어떻게 세상 법과 다른가 우리가 한번 봐야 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여섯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제일 먼저 주셨고요. 그 다음 주신 법을 주셨는데 뜻밖에도 노예, 종에 관한 법을 주셨어요. 여러분, 모든 법은 반드시 첫 번째가 왕이나 귀족이나 높은 사람을 위한 법이 먼저 나오고 맨 나중에 노예나 종에 관한 법이 나와야 이것이 순서요 정상인데, 하나님께서는 다 제쳐놔 버리고 가장 낮은 자, 가장 밑에 있는 종, 노예에 대한 법을 가장 먼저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저에게도 와서 한번 물은 적이 있어. 한 권사님이 와서, 목사님, 하나님은 왜 노예 제도를 만드시고 허용하시고 그 노예 제도를 인정하신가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는 분인 줄 알았는데 노예 제도를 아예 없애버리시지 왜 노예 제도를 인정하면서 또 노예 제도에 관한 법을 주셨는가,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세상 나라는 아예 이 노예 종제도가 보편화되어 있던 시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것을 알고 계셨지만은 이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적 상황입니다. 만약 이스라엘 나라에만 이런 제도가 없다면 이것 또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나라의 보편적인 눈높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원치 아니하시지만은 노예 제도를 인정하시되 그 노예 제도의 세상 사람과는 다른 그 노예의 인권이라든가 노예에 대한 불합리한 점은 없애라고 오늘 이 법을 주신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과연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노예에 관한 법을 주셨는데 방금 보시니까 세상 나라 법에는요, 한 번 노예가 되면 자자손손 계속해서 노예가 되는 것이 세상 법입니다. 그 당시 함무라비 법이 있었는데 그 법은 아버지든 어머니든 한쪽이 노예였다 그러면 자자손손 그 자녀는 계속해서 노예나 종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그 법이 있어요. 예. 오히려 조선시대까지 불과 우리나라부터 이 노예제도가 없어진 것은 갑오경장이라고 해서 천팔백 뒤에 연도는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천팔백 중간 연도까지 있다가 그때 이제 없어진 제도입니다. 불과 삼백 년도 안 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획기적인 세상과의 다른 획기적인 노예 종의 법을 하나님께서 오늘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 주셨는데, 이런 보시면 노예 종이 되면 육 년 동안만, 육 년 동안만 노예 종으로 되고 칠 년째는 무조건 노예 종 제도에서 해방돼서 자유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획기적인 일입니까? 그 당시에 노예나 종이 되는 어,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전쟁에서 포로로 잡혀온 적군입니다. 이 사람은 노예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빚을 진 사람이 빚을 못 갚으면 노예나 종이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빚이 많아도 무조건 육 년 동안만 노예 종으로 살고 칠 년째는 아무 이유를 막론하고 돈을 갚았든지 안 갚았든지 상관없이 완전히 빚에도 해방되고 신분에도 자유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지엄한 명령이 오늘 내려진 겁니다. 이거 얼마나 획기적인 일입니까?
두 번째로 보면 만일 그가 단신으로 왔으면 단신으로 나간다. 예. 그냥 가족 없이 혼자만 종으로 팔려서 어, 노예가 됐다. 그러면 당연히 나갈 때도 혼자 에, 자유인이 되는 겁니다. 근데 장가 들어서 아내도 함께 노예종이 되었다 그러면 당연히 칠 년째는 온 가정 식구들이 다 자유인이 돼서 나가라고 하나님께서 이처럼 귀한 법을 주셨던 겁니다. 근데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만일 종이 분명히 말하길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면 했습니다. 예. 여기서 보면 종이, 노예가 칠 년째는 무조건 해방돼 자유인이 될 수 있는데 나는 나가봐야 특별히 농사지을 땅도 없고 또 어? 다른 먹고 살 직업이 없으니까 나는 차라리 여기가 좋다. 내 종이 너무나도, 아, 내 주인이 너무 좋으신 분이어서 내한테 잘해주고 내게 충분한 자유도 주고 휴식도 주면서 나에게 잘해주니까 나는 나가기 싫고 나는 이 집에서 영원히 살겠다고 그렇게 에, 진정 본심으로 말하는 노예나 종이 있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에. 여기 보니까 상전이 그를 데리고 재판장에게로 나갈 것이요 했습니다. 예. 나는 자유인이 싫습니다. 나가봐야 나는 오히려 거지되기 십상인 게 나는 여기서 주인과 함께 또 내 가족과 함께 살겠습니다 하면 그 주인이 그 노예를 데리고 재판장에게로 갑니다. 그리고 재판장이 그를 확인합니다. 진정이 말이냐? 너 자유의 몸으로 가서 살 수 있는데 어? 일평생을 너 노예 종으로 살기를 원하느냐? 확실한 본심을 물어 확인이 되면 그를 문이나 문설주 앞으로 데리고 가서 기둥에 딱 세웁니다. 그리고 송곳으로 그의 귀를 뚫습니다. 귀를 뚫어서 거기에 귀고리를 하나 달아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는 종신종 노예가 돼서 그 집에서 영원토록 상전을 섬길 수 있다, 그렇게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귀에 재판장이 확인한 증표가 있으니까 누가 보더라도 아, 저 사람은 누집 영원한 종이다, 이렇게 확인해 줄 수 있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노예나 종이라고 해서 함부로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는 법을 일차적으로 주셨던 겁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부득이하게 종노예가 됐더라도 육 년만 참으면 칠 년째는 자유인이 될 수 있도록 했고, 또 오늘 다 읽지는 않았지만은 주인은 종에 함부로 하지 못하도록, 만약 그 생명을 죽인다든가 다치게 하면 그 주인에게도 형벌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또 주었던 것을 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그 법들은 좀 우리 고대의 법들, 그 당시 이스라엘 밖의 나라들의 법을 보면은요, 실상은 노예나 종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의 짐승이요, 그냥 말하는 농기구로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대로 처분할 수도 있고 팔 수도 있고 심지어 죽일 수도 있는 권한이 주인에게 있었습니다. 그러지만은 하나님은 절대 그런 세상적 노예 종 제도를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비록 한시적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도 인격을 가지고 있고 그들에게도 참 자유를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주셨다는 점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걸 신약으로 와서 우리가 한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전에는 마귀의 종 노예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귀에 끌려다니고 마귀가 시킨 대로 했지만은, 그러다 결국은 마귀에 끌려가서 영원한 형벌에 갈 수밖에 없지만은, 이제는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종이 됩니다. 하나님의 종이 되면 오늘 하나님에게는 자유가 있고 평안이 있고 행복이 있는 거예요. 아까 영원토록 내가 내 주인의 종이 되겠습니다 하는 거와 마찬가지로 좋은 주인만 만나면 그의 일생이 평안합니다. 오히려 좋은 주인은 노예나 종을 자기 자녀처럼, 친자식처럼 따뜻하게 대우해주고, 어? 그를 아껴주고 염려해주고 그런 주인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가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인을 누구로 만나느냐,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달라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마귀의 종으로 살면 평생 힘들고 어렵게 살다가 결국 영원한 불못까지 가지만, 나는 영원토록 하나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책임져 주시고 보장해 주시고 영원토록 자녀 삼아 주시는 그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을 저와 여러분이 인정하시면서 그러한 하나님의 진실한 종, 종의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자녀, 나중에는 신부가 되는 놀라운 축복을 주심을 믿고 우리 믿음 생활 더 잘하는, 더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신실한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무더운 여름 날씨 가운데